이거 또 가져왔네? 아유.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아, 감사합니다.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자, 일어나서 깜짝 놀란 사람 손 들어봐요. 휠체어에서만 봤는데 일어나니까 깜짝 놀랐죠? 많이는 못 걸어도 설 수는 있어요. 자, 이제 명절도 다가오고 어, 뭐 떡국을 한 사발 먹어야 되는데 우리 떡국을 한 사발 먹으면 한 살 더 먹죠? 자, 이제 한 살 더 먹은 만큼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을 배워야 돼요. 그죠? 자, 나 따라서 한번 해보실래요? 여러분, 자기 이름들 아시죠? 네. 자, 누가 여러분들한테 칭찬 많이 해주던가요? 아무도 칭찬하는 우리를, 칭찬하지 않는 우리를 내가 나를 사랑해야 돼. 자, 각자 이름 다 들으면서 누구를 사랑해? 눈 뜨자마자 하세요. 다 본인들이 사랑한다. 이 한 그릇의 떡국에 떡에 모든 분들의 어떤 분들일까? 주위에 보면 헌옷통 있죠? 그 거기서 옷을 수거를 해가지고 거기서 십시일반으로 도와주시는 분이 우리 정보화협회에 어, 계세요. 지성자원 보이나요? 지성자원이 그 쓰레기 주워가시는 분들이 하는 곳이에요. 그분들이 그렇게 옷을 걷어서 요만한 돈을 해가지고 정보화협회에다 내서 떡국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 정성이 많이 들어간 곳. 또 어디서 어디서 나 요만큼씩 보태야지 보태야지 쌀 주신 분들, 귤 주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 해서 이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 남양시 알지요?
시청 그 노인 장애인과에서 또 돈을 주셔, 주셨어요. 그냥 보태서 회원들 줘 이렇게 주셨어요. 그래서 또 거기 보탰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분 계세요. 우용테크라고 있는데 컴퓨터 재생 이게 안 쓰고 버리시는 컴퓨터 이런 거 다 뜯어서 또 만드셔. 그거를 또 새로 하나를 만드셔. 그래서 없는 사람들한테 나눠드리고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 분이 또 이번 일에 동참을 하셨어요. 오늘의 내빈은 누구일까요? 우리 장애인 노인분들, 이분들이 내빈입니다. 담아준 그 정성들을 음, 생각을 하시고 음, 이제 이 떡국을 먹음으로써 나도 소화해서 다 없애지 말고 아, 어떤 목적으로 이런 행사가 벌어졌는지를 음미하시고 나도 먹었으니까 나도 어, 누가 누굴 좀 도와줘야지 이런 생각들을 가져주기 바랍니다. 자, 여기 옆에 앉아있는 이 친구들은 제 친구들이에요. 어, 명근이를 알게 된 거는 우리 뭐 장애인들끼리 막 모임을 하다가 나 누나로 불러도 돼? 이래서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내 동생이 됐어요. 그 발가락으로 발가락으로 의사소통을 해요. 머릿속에는 많은 게 들었어요. 그래서 음, 생각할 줄 모르고 욕심만 부리고 뭘 얻어먹을까 하고 돌아다니는 그런 비장애인들을 가리켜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내 앞에 머리 박아야 돼. 이러면서 우리 장애인들이 살아갈 길을 보여주는 동생이랍니다. 자기가 선택해서 선택을 할 줄 알고 또 어, 결정도 할 줄 알고, 아 그럼 나 혼자 살, 살아봐야지. 엄마랑 계속 못 사니까 나 혼자 살아봐야지. 이런 어, 결정을 딱 하고, 얼마나 두렵겠어요. 우리가 물 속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려고 들어갔다가 수영장에서 이걸, 이걸 못 놓잖아요. 그런 두려움보다 이, 이 동생은 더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은 홀로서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머, 실패도 있었고 성공도 있었고 이렇겠죠. 근데 지금은 후회를 안 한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뭐 활동 도우미 선생님 붙여주지? 어. 예. <laughs> 또 자기의 뭐 이런 거를 의사소통하는 거 뭐 이렇게 도와주는 걸 다 그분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고 혼자서 잘 살고 있고, 지금 직업은 활동, 활동가예요. 활동가. 활동가라 하면 장애를 떳떳이 드러내고, 내 장애가 이건데 나는 안 창피스러워, 어, 나는 장애인이 아니야, 이렇게 외치면서 어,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모든 거를 결정하게 해주는 활동가 선생님이시랍니다.
돈도 잘 번답니다. 자, 그리고 나의 오른팔 여기 있는 혜정이는, 혜정이도 말 못해요. 그런데 우리 혜정이도 이제 홀로서기를 해야 돼요. 홀로서기 해야 돼. 음, 엄마하고 같이 산대요. 창피하지도 않아? 명근이 봐. 홀로서기에서 혼자 딱 살잖아. 너는 걸어 다닐 수 있지. 내가 결정을 할 수 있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자, 모든 책임을 내가 질 수 있는 당당한 대한민국의 사나이, 그지? 예, 근데 그, 그런 거에 도움을 이제 제가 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 머리가 정신이 똑바로 맥힌 어, 장애인들이랍니다. 그래서 집에서 혹시 어떻게 살까, 어, 방구석에만 있는 그런 장애인들 다 나오십시오. 나와서 당당하게 휠체어 타고 다니고, 우리가 이 휠체어는 내가 다리가 다 그냥 이거 없으면 다 방바닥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이, 이 아이의 이 휠체어의 도움으로 우리가 뭐 어디 세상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이렇게 다닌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거를 한 가지 설명을 할게요. 저는 우리 장애인 여러분들한테 먹고 살고 이런 거 가리키는 사람 아니고요. 이 머리에다가 집어넣는 지식을 집어넣는 그 컴퓨터 교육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방에서 내가 컴퓨터로 세상을 볼 수 있고 많은 정보들을 받아, 받아들일 수 있고 어, 이렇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어, 정보진흥원의 그 장애인 방문 강사도 하고요. 또 집합교육을 위해서 음, 다 뭐 걸어 다닐 수 있는 장애인들은 우리 집에 와서 교육을 받아서 쇼핑몰 교육을 받아서 물건을 팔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고, 음, 그 사람들이 또 어, 지금은 갔지만 그 아, 아까 내가 설명했던 그 주시영이라는 그, 그 학생을 제가 십 년을 공을 들여서 그 사장을 만들었습니다. 그 주사장은 지금은 이제 처음엔 내가 시영아 시영아 이렇게 했는데 그 지금은 주사장이래요. 한 달에 매출이 한 천만 원 이렇게 돼요. 그러면 자기 수입이 얼마인지는 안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예, 우리 주사장만 알 뿐이고. 근데 어쨌든 당당하게 뭐 어디든지 다니면서 나 주사장이야 하고 명함 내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우리, 음, 우리 장애인들 중에서 성공한 어, 장애인입니다. 그래서 다 나의 보물이고요.
앞으로 어, 또 저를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 제가 살아 숨쉬는 동안 만나는 모든 장애인분들한테는 길라잡이가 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음, 그래서 나는 누구를 위해서 봉사를 할까, 이 사랑을 누굴 덜어줄까, 막 기쁨이 넘쳐서 명희야 사랑한다, 명희야 사랑한다를 외치면서 사는, 왜 이렇게 됐느냐면 저가 열아홉 살 때 그 육영수 여사님의 도움으로 다리 수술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까도 내가 뭐 동영상 조금 보여드렸지만 그분이 청와대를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들어가는데 가서 그때 지금의 대통령이 그때 열아홉 살 성심여고 삼 학년 때였어요. 어, 그래서 그때 같이 뭐 밥도 먹고 이랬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들어가서 그 막 늘상 하는 얘기가 있죠. 나 도움을 받았는데, 어, 그때는 어머니라 그랬어요. 제가 그 육영수 여사님한테 어머니 그럼 내가 어떻게 은혜를 갚죠? 그랬더니 비시시 웃으셔요. 그러면서 야, 네가 뭘로 와서 나한테 은혜를 갚어? 그러면 나한테 은혜를 갖고 싶으면 너도 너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한테 너의 어떤 거든지 어떤 달란, 달란트를 보여가지고 너도 봉사를 하거라. 어, 그거가 나한테 은혜를 갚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후로 어, 육영수 여사님 돌아가시고 뭐, 뭐 어느 좌절도 있었지만 그만해야지, 나 봉사 그만해야지, 이 정도면 내가 가-, 은혜를 갚았어 했는데도 내 머릿속에는 그거 막 세뇌가 되는 것 같아요. 넌 봉사해야 돼. 앉아있질 못해요. 막 앉아있으면 막 몸이 근질거리고 어디 가서 운전으로 봉사하고 어디 가서 뭘 봉사하다가 아, 나이가 조금 많아지니까 그 운전으로 봉사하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 그래서 오십네 살에 컴퓨터를 배웠어요. 그래서 그 해에 자격증을 무지하게 많이 땄어요. 따서 정보진흥원에, 그 정보진흥원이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 무료교육 시켜주는 그런 곳이에요. 거기에 강사가 되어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한 게 지금 십 년째 이렇게 봉사, 봉사라고 하, 할 것도 없이 저의 그 어떤 즐거움 때문에 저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행사를 했는데 여기서 한 분이라도 그, 그 어떤 하나의 밀알이 떨어져서 그게 이제 열매를 맺으면 더없이 저는 행복하겠고요. 어떤 분들이 그냥 잡숫는 거에 선물 받아가는 거에만 귀를 기울였다면 조금 속상할 것 같고 한 번이라도 성공을 하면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